삼 경기 빠른 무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보시는 진영 빨간색 이제 일루전 팀, 일루전 선수 한 시에 일루전 프로토스고요. 그리고 같은 팀 스텔라, 스텔라 테란 유저. 자, 테란 유저 한 시, 디지 일이삼 아홉 시 저그입니다. 이렇게 아홉 시, 열한 시, 한 시가 일루전 팀, 기억팀이고요. 이제 세 시, 세 시 프로토스의 사토미 선수, 세 시 프로토스의 사토미 선수, 다섯 시 프로토스의 멀티 선수, 다섯 시 프로토스의 멀티 선수, 일곱 시 테란의 아이리스, 이렇게 저그를 민나팀. 종족은 아무래도 지금 저그를 민나팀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프로토스가 두 개이기 때문에, 투프로이기 때문에 좀 더 좋아 보이고, 일루전 팀 같은 경우에는 어, 좀 좋은 점이 아무래도 세 명이 주종족이에요. 세 명이 다 주종족을 골랐기 때문에 좀 더 어떻게 보면은 좀 더 전문적이지 않나. 근데 일단 사토미님 같은 경우에 빠무유저기 때문에, 그쵸, 지금 일루전 팀이 지금 이 승, 영 승 이 패입니다. 영 승 이 패. 근데 반대로 저그의 민나팀도 아직 빠른 무한에서 이긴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누가 이길지 솔직히 말하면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이러면서 테란은 메카닉을 가주네요. 아, 이거는 굳이 메카닉을 갈 이유가 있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테란이 메카닉을 가주면은 일단 틈이 생기거든요. 요 저글링 같은 거나 뭐 요런 거에 틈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 수비를 굉장히 잘 해줘야 됩니다. 자, 이러면서 토스들은 저그의 민나팀의 투토스들은 삼 게이트를 올려주고 있고, 이제 테란들끼리 빌드가 좀 갈렸죠. 지금 스텔라 선수는 bionic 중심으로 게임을 풀어나가겠다 해서 marine bionic을 중심으로 해주고 있고, 지금 아이리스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팩토리를 올려주고 있는데, 요거 어떻게 한번 견제, 요거 입구 쪽을 한번 막는다든지 뭐 그런 게 나오면은 좀 더 괜찮아 보이거든요. 아, 벌써 파랑 승인가요? 저 요거에 빨리, 그쵸, 여기 입구를 막아줘야 돼요. 입구를 vulture가 나올 수 없게 막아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포토를 짓는 것도 사실 zealot이 강력하기 때문에 요게 막힐진 의문이에요. 지금 bionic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바로 그냥 나와줘야 됩니다. 지금 요쪽이 메카닉인 게 체크가 됐으면은 지금 요 bionic도 모아서 메딕까지 모아서 나오는 게 아니라 지금 센터 쪽에서 같이 싸워줘야 되는데 아직 그거는 체크가 안 된 것 같아요. 사실 이렇게 무난하게 센터 싸움 하면은 아무래도 투토스 있는 쪽이 유리하죠.
자, zealot 숫자가 많기 때문에 요거는 투토스 있는 쪽이 좋습니다. 자, 원래 개좋다고. 그쵸, 원래 개좋긴 하죠. 그쵸, 이거는 마린이 여기 합류를 못하게 잘라줘야 돼요. 이거 저글링이 가서, 그쵸, 요 zealot 잡아줘야 됩니다. 근데 지금 싸우는 거는 일루전 팀이 좋아 보이거든요. 스텔라 선수 마린 컨트롤 해주면서 잘 살렸고, 요거 zealot, 그쵸, 요 마린을 잘 살려줘야 돼요. zealot은 죽더라도 마린은 잘 살려줘야 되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잘 싸워줬어요. 일단 투칼라 zealot은 다 녹았고, 이러면서 입구 쪽은 캐논으로 막아놨는데, 이게 캐논으로 막는 게 아니라 요게 vulture가 사실 속업이 되면은 요 캐논은 그냥 쌩깔 수 있기 때문에 요, 여기 쪽에다가 뭐 pylon을 짓고 좀 심시를 해주는 게 좋아 보이는데, 자, 이러면서 지금 센터 싸움은 지금 일루전 팀이 좋아 보이거든요. 자, 이러면서 본진 쪽에도 캐논도 지어줬고, 자, 이러면서 그쵸, 지금 마린 메딕 힘으로 빨리 한 군데 밀어줘야 됩니다. 지금 여기 세 시 쪽에 있는 사토미 선수가 지금 캐논이 좀 늦었어요. 이렇기 때문에 이거, 이거 밀릴 각이거든요. 어? 이거는 캐논이 늦어서 일단 사토미 선수는 밀린 것 같아요. 이거는. 이러면은 이제 남은 병력은 여기를 지켜줘야 됩니다. 그쵸? 이게 심시티를 해서 vulture가 못 나오게 해야 돼요. 아하, 이거는 이 센터 싸움 했을 때 아까 좀 더 천천히 싸웠었어야 됐는데 이거는 싸움이 조금 잘못돼서 이렇게 되면 일단 사토미 선수 나오시고, 그럼 이제 멀티 선수랑 멀티 선수랑 아이리스 선수가 게임을 해줘야 되는데, 이, 이렇게 되면 사실 저그는 이제 저글링 그만 찍고 드론 찍어줄만 하거든요. 이제 믿을 거는 지금 멀티 선수가 그나마 좀 테크가 빠르기 때문에 요걸로 뭐라도 해야 됩니다. 요 테-, 빠른 테크로. 자, 일단 사토미 선수 아웃이고, 자, 테란이 이제 그럼 시즈 모드 탱크로 여기를 밀고 나오긴 하는데, 사실 이거는 여기다가 캐논을 더 안 지어도 되는 게, 사실 이 병력으로 여기가 뚫려. 이거는 그냥 밀릴 수 있습니다. 이거 이거는 지금 잘 판단해야 돼요. 이거는 저글링이랑 지금 이 정도 마린 메딕에 zealot 있으면은 일곱 시에 밀릴 수 있거든요. 지금 다섯 시 같은 경우도 zealot이 지금 눈치를 잘 봐줘야 됩니다. 테란으로 갈 때 zealot이 튀어나와서 요거를 같이 좀 싸워줘야 되는데, 아, 이거 테란 마린 메딕이 많기 때문에 이거 그래도 어, 생각보다 지금 스텔라 선수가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요. 자, 아이리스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거 한번 잘못 나오다 먹히면은 그냥 그대로 밀립니다. 근데 이거 저글링이랑 zealot이랑 마린 메딕이 너무 많아가지고, 자, 이러면서 아, 멀티 선수는 견제가 아니라 그냥 발질을 준비해주는 것 같은데 요거는 조금 안 좋은 판단인 것 같거든요. 어떻게든 지금 견제 쪽으로 가닥을 잡았어야 됐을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이거는 여기까지 나오는 순간 그냥 요, 요 지금 저글링 보세요. 이 저글링이랑 zealot marine medic에 먹힐 확률도 높고, 어, 굉장히 오히려 지금 오히려 일루전 선수가 지금 로보틱스를 더 빨리 올라갔죠. 아, 갑니다. 이거 밀려요. 이거, 아, 근데 이렇게 우왕좌왕하면 안 돼요. 갈 거면은 확실하게 가고 말 거면 말아야 되는데, 그 우왕좌왕 하면은 또 모릅니다. 이것도 센터에 vulture 막, 어, 근데 이거는 프로토스 가는 거는 별로 좋은 판단은 아니에요. 프로토스 가는 거는 지금 테란 백업이 빨리 올 수 있기 때문에, 거기다 그리고 캐논도 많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는 건 좀 아니고, 지금 무조건 병력 모아서 테란으로 가는 게 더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아, 근데 지금, 아, 일루전 팀이 우왕좌왕하고 있어요. 이거 저그가 테크를 안 탔기 때문에 시간을 주는 게 아니라 더 빨리 지금 밀어버리든가 어떤 판단을 해야 되는데 판단이 조금 늦어요. 자, 이러면서 견제를 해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셔틀만 있고 뭐 robotics supportive bay라든지 뭐 아직 테마카가 없어서 견제까지는 좀 많이 남았고, 그렇죠. 이러면서 이제 센터에 마인이 박히기 시작을 하면은 이게 또 모릅니다, 이거. 자, 이러면서 지금 멀티 선수가 zealot도 많이 모았고, 그러니까 이게 디지 선수가 지금 저글링을 계속 뽑는 게 아니라 사실 여기서 아까 드론을 뽑아줬어야 됐는데, 자, 아, 근데 초반 운영은 굉장히 지금 기억팀이 좋았는데 지금 후반 가면 갈수록 지금 저그를 민나팀에 좀 밀리고 있어요. 아, 이거는 결국에 저그가 이렇게 되면 없는 사람으로 봐야 되거든요. 이거는 지금 저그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게임을 해야 됩니다. 어, 어, 그쵸. 이거는 지금 몰라. 그리고 지금 테란 같은 경우에도 빨리 이거 시즈 모드 하고 이거 탱크 병력이 이쪽으로 나와줘야 돼요. 지금 여기 지금 아이리스 선수가 조금 멈춰 있어서 그런데 이거 병력만 나오면은, 아, 이거 다크 반응하나요? 다크 반응 못하고 있죠. 지금 오, overlord가 좀 느리고, 이게 사실 빨리 더 빨리 lair에 가서, 아하, 이거는 이제 센터 병력 잡히면은 이건 파랑이 좋죠. 이제는 이거는 저그가 아까 드론을 뽑고 overlord 속업까지 좀 해줬었어야 됐는데 이제는 센터 병력을 센터를 놓칠 수가 없어요. 이제는 그나마 가능성이 있다면 이제 일루전 선수가 그래도 지금 견제 준비가 거의 다 됐기 때문에 이 견제로 아하 뭔가를 해줘야 되는데 이제 그러기에는 시간이 별로 없어 보이거든요. 와, zealot이 앞에서 싸워주니까 dragoon 그냥 다 녹죠. 자, 이제는 마린 메딕이 힘이 빠지는 시기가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스텔라 선수도 빨리 지금은 이제 팩토리 늘려서 탱크 뽑아줘야 되는데 이쪽은 지금 사 애드온이고 이쪽은 반면에 삼 애드온밖에 안 돼서 많이 힘들죠. 아하, 이러면서 저그는 아웃당했고, 아니 이게 저그가 아까 드론을 찍어줬어야 되는, 아니면은 저글링을 할 거면 더 빨리 일곱 시를 밀어줬어야 됐는데 이거는 사실 너무 안 좋은 판단을 해버렸죠. 자, 근데 아직도 일루전 선수가 지금 준비가 안 됐어요. 저 견제 준비가 안 돼서 이거는 테란도 지금 너무 자원도 쌩쌩하고 센터도 지금 잡혔죠. 이 정도면. 아하, 여기는 올당했네요. 테란은, 스텔라 선수는 하이템플러 견제 한 번 더! 아하, 일꾼 올당했죠. 아무래도 이제 스텔라 선수가 사 tier다 보니까 이제 요런 것까지 전부 다 반응을 해주기에는 조금 힘들고, 자, 요런 거 같은 팀에서 체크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체크가 됐는지 모르겠어요. 여기에 templar가 지금 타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어어어어 어, 그래도 일꾼 빼는 반응했어요. 아, 이거 빈, 빈 셔틀이네요. 아하, 이거는 이제는 변수가 없죠. 이거는 이미 테란이 일꾼도 다 죽었고 진짜 막말로 반극고 한 시간 게임 한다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아, 이제는 좀 많이 많이 안정권으로 들어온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아이리스님도, 아이리스 선수도 일 tier고 멀티 선수가 또 이 tier이기 때문에 일루전님만 일 tier고 스텔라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사 tier여서 아무래도 조금, 아하, 여기도 또 견제 당했네요. 이십팔 킬. 이거는 이제는 변수가 없어 보이네요.
자, 이거 견제 이렇게 찍어주죠. 아무래도 팀 같은 경우에는. 근데 여기 아예 속업도 안 됐기 때문에 이거 당하나요? 어, 당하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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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도 올당해요, 일꾼. 어? 프로토스 지금 멀티 선수 이거 찍어줬는데도 올당했거든요? 이거 아직 모릅니다, 아직. 아, 근데 여기 또 셔틀 왔어요. 어, 셔틀, 셔틀. 아, 여기 테란도 지금 견제당하고 있고. 아, 이거 또 떨어지죠. 이거 떨어졌어요, 또 templar. 아, 근데 요번에 이 킬밖에 못 해줬죠. 근데 지금 뭐, 스텔라 선수가 이게 반응을 아마 이제 못할 거예요. 아무래도 사 tier다 보니까 이 반응을 전부 다 해주는 게 힘들 거고, 계속 이제 멀티 선수가 셔틀 뽑아서 일루전님 일꾼만 말리면은 이제 게임이 그냥 무난하게 끝날 것 같거든요. 아이리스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아예 일꾼 견제 한 번도 안 받았기 때문에 너무 쌩쌩하죠. 저 테란이 너무 쌩쌩해서 이거는 힘들죠. 지금 스텔라 선수도 요 마린은 요쪽에다가 좀 배치를 해놓는 게 있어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게 없고, 근데 인구수가 지금 테란이 아무래도 혼자만 해도 백오십팔, 혼자만 거의 이백 다 채우는데, 그쵸, 바이오닉은 이제 아무것도 못하죠. 근데 막말로 여기 올 한 번 당하고 여기 올 한 번 당해도 유리합니다. 그래도 테란이 유리한, 지금도 그래도 지금 저글의 민나팀이 유리하기 때문에 사실 이거 지금 다 풀고 가도 못 막을 것 같아요, 지금은. 그렇죠. 이제 풀고 올라가죠. 여기 뒤에 저-, 질럿도 많기 때문에 그냥 올라가면은, 아, 스톰도 굉장히 잘 뿌려졌고요. 그 시즈 모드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는 지금. 자, 이러면서 셔틀로 또 견제하면은 이제는 반응 못할 거거든요. 와, 테란 팩토리가 몇 개죠? 와, 메카닉 시원하게 뽑아주고 있네요. 아, 이거는 기억팀이 굉장히 게임을 잘 그렸는데 좀 우왕좌왕했던 게 그게 너무 아쉽네요. 딱 여기서 우왕좌왕 한번 했던 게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그냥 저글링을 뽑았으면은 질럿, 저글링, 마린 메딕에서 그냥 밀고 들어갔으면 밀리는데, 근데 소름 돋는 건 두 팀 다 릴레이 크래프트를 이긴 적이 없습니다. 두 팀 다 아주 그 팀플이 굉장히 저조한 성적을 거두고 있어서 솔직히 누가 이길지 잘 모르겠어요. 자, 이러면서 옆 탱크 한 다음에 토스 묶어두고 테란 끝내겠다는 거죠, 이거는. 자, 이거 지금 견제를 가는데 이게 A조입니다. A조. 이 견제 가는 것도 속업이 안 되면은 요 터렛에 그냥 뾰로롱 맞고 다 뒤져버립니다. 자, 이러면서 starport 이거 battlecruiser 뽑으려고 하는 건가요? 아하, 이 아이리스 선수가 좀 인성이 안 된 게 뭐만 하면 자꾸 battlecruiser 뽑으려고 그래요. 이게 인성이 안 돼서. <laughs> 자, 이렇게 지지 나오면서 저글의 민나팀이 빠른 무한을 이기면서 이 대 일로 앞서 나갑니다. 그 인성이 안 됐어요. 저, 저 양반이 인성이 안 돼가지고.